안녕하세요. 다육앤 제라늄 콘입니다. 자, 콘플랜트 드디어 천 명 돌파했습니다. 얼마 전에 조금 며칠 지났어요. 천 명 된지. 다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도와주시고 봐주시고 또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천 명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천 명 돌파 기념, 어, <laughs> 제라늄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지난 어제 다육이 추첨을 했었는데요. 또 뭐, 아, 나는 맨날 이거 참여를 해도 당첨이 안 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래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또 될 때까지 <laughs> 아자아자 화이팅 하시고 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제라늄 나눔은, 어, 요 본 영상에, 본 영상에, 나눔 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나눔 신청합니다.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제가 대댓글로 번호를 달아드리겠습니다. 다 아시겠죠? 이제 다른 데서 이제 어제도 그 라이브 추첨하면서 다른 데 자꾸 그 번호를 달지 말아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매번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번부터는 이 나눔 영상에서만, 어, 신청하신 분들만 추첨을 하겠습니다. 다른 데 뭐 신청합니다 이거 이제 안 됩니다. 아셨죠? 어, 영상을 좀 끝까지 봐주시면 더욱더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콘플랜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, 또 주변 지인분들께 또 이제 전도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, 어, 제라늄 나눔 추첨은, 어, 이번 주 일요일, 일요일 십육 시, 일요일 십육 시에 하겠습니다. 어, 또 추첨 나눔 시간은 제가 또 개인 사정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어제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조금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또 변경이 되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지를 하겠습니다. 아, 제라늄 나눔은 뭘 할까? 이게 참 고민입니다. 지금 이제 저도, 어, 나눔을 좀 계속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삽목 해놓은 애들이 지금 별로 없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지난번에 삽목했던 애들 중에, 어, 좀 자란 애들 보고 한 최소 삼 종 이상 한 분께 나눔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요것도 몇, 한 일, 이 주 안에 또 좀 자랄 것 같긴 한데요. 지금 시리루나라든지 뭐 회사에 있는 애들도 있고 요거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한 분께만 삼 종 정도 어떤 제라늄이 갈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은 스마트 커피 팩토리 드립백 과테말라 엘소코로 농장 요거 드립백 커피 어, 열 봉 한, 한 분께 내돈내산 해가지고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육이, 묻지마 다육이 나눔은 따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다육이하고 제라늄 또 원하고 안 원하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따로 올리겠습니다. 어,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또 콘플랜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